연속, 연속 보도를 해드렸던 내용, 기초자치단체 설치를 홍보하며 양말을 살포한 단체는 가짜 주소를 등록해 활동을 해왔습니다. 엠비씨 취재 결과 실제 사무실의 주인은 제주도였고 사무실도 공짜로 빌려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권혁태 기자의 보도입니다.
문제의 비영리단체 지방분권 제주도민행동본부가 제주도에 등록한 주소지는 전직 도의원이 운영하는 택시회사. 직접 찾아가자 좀처럼 이해하기 어려운 설명을 내놓습니다.
사무실은 저쪽에 있어요. 주소를 법인 등록하자니까 이 주소를 하고.
실제 주소를 찾기 위해 그동안 이 단체 이름의 각종 공모사업들을 뒤져보자 또 다른 주소가 나왔습니다. 직선거리로 사 킬로미터 떨어진 제주시 야구장 이 층. 주로 체육단체들이 자리 잡은 곳에 간판도 없이 비밀스럽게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엠비씨가 제주도의 공유재산 사용허가 현황을 입수해 확인해보니 의문이 풀렸습니다. 야구장 이 층 이백십오 호실에 대한 사용 허가를 받은 곳은 제주도 특별자치 법무담당관실이었습니다. 사십육 점 사 제곱미터를 이천십팔 년부터 사용하고 있었는데 임대료는 한 푼도 받지 않았습니다. 다른 단체들은 연간 삼백만 원 정도의 임대료를 내고 있습니다. 양말과 맞바꿔준 기초자치단체 홍보물도 제주도가 전했고 사무실도 제주도가 빌려준 건데 공식 문서에는 드러나지 않게 실제 사용단체를 감춰둔 셈입니다. 한편 이번 사건과 관련해 조례상 할 수 있는 일이라던 제주도는 하루 만에 입장을 바꿨습니다. 중간 점검과 사업 협의가 미흡했고 물품 성격과 배포 방식도 적절하지 못했다며 관리 감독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책임은 민간 기관에 돌리면서 선을 그었습니다.
사전에 이렇게 좀 뭐 협의라든가 이렇게 의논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렇게 홍보를, 홍보에 오해가 생긴 점에 대해서는 저희가 앞으로 관리 감독을 더욱 철저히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주도는 사건이 불거지고 나서야 뒤늦게 민간 위탁 사업 전반에 대해 정기 점검 체계를 마련하고 종합평가 방식을 통해 재발을 막겠다는 대책을 내놨습니다. 부실한 민간 위탁 사업 관리에다 석연치 않은 사무실 무상 임대까지 드러나면서 이번 사안에 대한 보다 면밀한 조사가 필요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권혁태입니다.
제주참여환경연대는 논평을 내고 제주엠비씨가 보도한 기초자치단체 양말 홍보 논란에 대해 오영훈 도지사의 정책 추진 방식이 퇴행과 구태에 머물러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제주도정이 조례에 따라 문제가 없다고 하다가 다시 해명 자료를 내고 비영리 단체와 선긋기에 나선 것은 문제가 커지자 꼬리 자르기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오영훈 도지사가 일 호 공약으로 내건 제주형 행정체제 개편에 대해 자신의 이번 임기안 시행은 어렵다고 밝혔는데요. 하지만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인 만큼 빠른 시간 안에 진행될 수 있도록 논의를 활성화시키겠다고 말해 이천이십칠 년이나 이십팔 년 시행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홍수영 기자입니다.
제주엠비씨가 창사 오십칠 주년을 맞이해 마련한 오영훈 제주도지사와의 단독 대담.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설치를 위한 행정체제 개편과 관련해 오영훈 지사는 정부의 국정과제에 반영된 자체가 큰 성과라고 자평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어, 우선 이재명 국정과제에 반영됐다는 것은 임기 내에 실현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이거든요.
예.
그러면 임기 내에 실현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됐다는 것은 저희도의 입장에서는 대단히 큰 성과다.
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다만 자신의 이번 임기 안의 시행이 어렵게 된 데 대해 이견과 도민 여론을 들어 보다 완벽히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까지 조사를 개방시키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부 예산안이 이제
갈등이 되고 있는 행정구역 세분에 대해 현재 세 개 시로 나눴을 때 재정력 차이를 조정하는 방안 등에 대한 용역이 진행되고 있다며 결과가 나오면 도민에게 공개해 갈등과 이견을 해소하겠다는 겁니다. 하지만 정부 국정과제이기 때문에 계속해 미룰 수는 없다며 빠른 시간 안에 진행될 수 있도록 논의를 활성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앞으로 어, 행정안전부와 그리고 대통령실과 어, 그리고 지역의 국회의원들과 도의회와 협의를 더욱더 강화하면서 어, 빨리 일정을 잡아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민생 경제와 관련해서는 정부의 민생회복 소비 쿠폰과 맞물린 탐나는 전 할인율 인상과 여행 지원금 정책 등으로 최근 관광객 수가 회복되고 실물 경제 지표도 개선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또 에너지 대전환과 인공지능 정책 등도 정부보다 앞서 제시함으로써 추진 여건이 마련됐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먼저 제시한 정책이 있었기 때문에 이재명 정부의 국정과제에 발맞춰서 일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된 것이다.
십이삼 불법 계엄 당시 자신의 행적과 조치에 대한 논란에 대해서는 전체 공직자를 내란 동조 세력으로 모는 것을 간과하지 않겠다고 잘라 말했습니다.
그 문제와 관련돼서는 어, 사법당국에 고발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예, 조사 결과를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어, 우선 저에게 주어진 임기 동안
한편 내년 유월 지방선거 재선 도전 여부를 묻는 질문에는 우선 남은 임기 과제 해결에 집중하고 임기 마지막 시점에 생각해보겠다고 밝혀 여운을 남겼습니다.
객관적인 말씀드리고 이미 강화를 또 이제.
엠비씨 뉴스 홍수현입니다.
제주에는 만 명에 가까운 미등록 중국인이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런 사람들은 정상적인 병원 진료가 어렵다 보니 불법 진료를 찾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수요를 노리고 무자격 의료 행위를 해온 중국인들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박현주 기자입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가는 남성들. 방에는 흰 가운을 입은 여성이 시술 기구를 들고 있고 침대엔 또 다른 여성이 누워 있습니다. 허가 없이 불법 의료 행위를 하다 경찰에 현장이 잡힌 겁니다.
访了和这个牙科的治疗，所以签发的逮捕令，我们现在是这个按照逮捕令。
의사 자격 없이 불법 치과 진료를 해온 이들은 중국인 여성 두 명. 다세대 주택을 빌린 뒤 의료 장비를 갖춰놓고 지난 오월부터 치아 성형으로 불리는 라미네이트 시술 등을 해왔습니다. 시술기기는 모두 온라인을 통해 중국 현지에서 들여왔고 현장에선 치아 성형틀과 주사기 등 사백여 점의 의료기기들이 발견됐습니다. 불법 치과 치료에 이용된 이동형 치과기계입니다. 피의자들은 이 기기를 이용해 치아를 갈아내고 닦아내는 등 불법 의료 행위를 해왔습니다. 병원에 가기 어려운 미등록 외국인과 한국어가 서툰 결혼 이민자들이 주요 고객이었습니다.
불법 체류자 신분이기 때문에 일단 병원에 가기가 일단 쉽지 않고, 그다음에 이런 언어 소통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에 가지고 지금 광고를 해서 저렴하게 영리를 목적으로 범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받아 챙긴 돈은 환자 한 사람당 평균 백육십만 원. 치아 한 개당 팔십만 원짜리 시술을 치아 여섯 개를 해주면서 삼분의 일 가격만 받아 생활비 등에 사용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경찰은 불법 의료 행위를 한 중국인 여성 두 명에 대해 보건범죄단속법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하고 압수한 고객 장부를 바탕으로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현주입니다.
도내 한 특급 호텔 객실에서 금품을 빼앗기 위해 중국인 남성을 살해한 중국인에게 무기징역이 선고됐습니다. 제주지방법원 임재남 판사는 지난 이월 제주 시내 한 호텔에서 돈을 바꾸러 온 삼십 대 중국인 남성을 흉기로 찔러 살해하고 현금 팔천오백만 원을 훔쳐 달아난 삼십 대 중국인 여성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또 공범 두 명에게는 징역 이 년에 집행유예 사 년을 각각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유족들이 엄벌을 탄원하고 있다며 피고인을 사회와 영구히 격리해 반성의 시간을 갖게 하는 것이 합당하다고 설명했습니다. 전국 지자체마다 관광사진을 비롯해 각종 사진 공모전을 해마다 열고 있는데요. 그런데 입상작을 미리 정해놓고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의 명의로 여러 사진을 출품해 입상하는 일이 버젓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안동에서 이정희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제이십일 회 안동관광사진 공모전 금상 시장을 비롯해 모두 열한 개 작품이 입상했습니다. 그런데 심사 이틀 전 심사위원에게 문자 메시지가 전달됐습니다. 일 등 금상부터 사 등 가작까지 미리 정해서 잘 부탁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심사 당일 일부 심사위원의 이의 제기로 조정이 있긴 했지만 아홉 점이 거의 그대로 입상된 겁니다. 입상작을 정해서 심사위원에게 보낸 인물은 한국사진작가협회 현 이사이자 직전 경북지회장 오모 씨.
심사위원들한테 준 게 전혀 없습니다. 심사위원 누가 들어갔는지는 모릅니다.
오 선생님이 보내신 카톡 내용이 있, 있잖아요.
제 그거 지그래 대가 있는데 제가 그 기억도 안 나고.
하지만 스스로 안동지부 임원으로부터 부탁을 받았다고 말한 녹취록이 있습니다.
누구한테 받았는지 그 누구한테 받았는지 나 기억을 못 하겠어요. 찾아봤어. 찾아보니까 음. 이 휴대폰을 바꿔가 그게 없어졌더라고요. 그 둘이한테 받았다고 그래요.
그런데 입상작 중 동상과 가작 한 점씩 각기 다른 사람의 작품 두 개를 촬영한 카메라를 확인했더니 제품 일련 번호, 즉 고유번호가 같습니다. 한 카메라로 찍었다는 얘기입니다. 카메라의 진짜 주인, 다시 말해 출품작의 주인은 누구일까? 그 이전 해인 이천이십이 년 이십 회 안동관광사진 공모전 일 등 금상작품 완니껴, 동상 까투리. 공교롭게도 두 개 수상작의 카메라 고유번호가 앞선 이십일 회 문제의 수상작 카메라와 같습니다. 사진 저작권자의 이름도 확인됩니다. 놀랍게도 사협 안동지부 현 임원입니다. 네 건 모두 출품자는 다르지만 사진의 주인은 안동사협 임원 권모 씨라는 얘기입니다. 이듬해 공모전 심사 때 영향을 미친 한국사협 이사 오 씨가 사전에 사진 파일을 넘겨받았다고 지목한 바로 그 인물입니다.
이런 전화 받을 이유가 한 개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전화 끊을게요.
실제 입상작 선정 당시 작품성을 두고 심각하게 문제 제기가 일었습니다.
금상이 금상 같아야 되지 무슨. 그때 당시에 문제 제기를 했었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또 장난을 쳤는데 그때는 카메라 정보들을 싹 다 지우고 이제 출품을 한 거지. 심사위원장 시켜놓고 날 들러리 세워가지고 이게 뭐냐고.
의혹으로만 일던 짜고 치는 사진 공모전, 조직적인 심사 비리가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정희입니다.
금요일 아침 우산 챙기셔야겠습니다. 현재 흐린 날씨 보이면서 곳곳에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내일 오전까지 최대 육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내일 늦은 새벽부터 오전에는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 안팎의 폭우가 내리겠는데요. 이후에는 잠시 그쳤다가 모레 밤부터 다시 비는 시작되겠습니다. 오늘과 모레 내리는 비는 동풍의 영향으로 한라산 동쪽 지역을 중심으로 집중적으로 내리겠고 지역에 따라 강수량의 편차가 크겠습니다. 오늘 오후까지는 제주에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 대부분 지역에는 순간풍속 초속 십오 미터, 그리고 산지 지역에는 이십 미터 안팎에 이르는 강풍이 예상되는데요. 내일 새벽부터 다시 바람은 강하게 불겠습니다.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폭염특보는 해제됐지만 다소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전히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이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삼십 도까지 오르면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게 오르겠는데요. 체감 온도도 삼십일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오늘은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면서 자외선 지수는 높은 수준까지 오르겠는데요. 오늘 햇볕 차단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기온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아침 현재 기온은 북부동, 북동부 지역 이십사 도로 시작하고 있고요. 산지 십팔 도, 남부 지역은 이십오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북부 삼십 도까지 오르겠고 서부 이십구 도, 남부 지역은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도서 지역은 구름 낀 가운데 곳에 따라 비 소식이 이어지겠습니다. 현재 풍랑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바람이 거세게 불면서 물결도 최고 삼 점 오 미터까지 매우 높게 일겠는데요. 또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는 만큼 해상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오전까지는 비 소식이 이어지겠고 이후에는 구름 낀 가운데 흐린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음 주 수요일에는 다시 비 소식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 이 차 지급 신청이 다음 주에 시작됩니다. 신청 대상은 올해 유월 건강보험료 기준 가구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로 제주에서는 육십만 사천팔백여 명이 대상이며 일 인당 십만 원씩 지급됩니다. 신청은 이십이일부터 다음 달 삼십일일까지며 누리집이나 앱을 통하거나 은행 영업점을 방문해 신청할 수 있는데 신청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를 기준으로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오는 이십칠일 제주시 연삼로에서 차 없는 거리 자전거 걷기 행사가 열립니다. 제주도는 이십칠일 오전 아홉 시부터 낮 열두 시 반까지 제주시 연삼로 보건소 사거리에서 마리나 사거리까지 왕복 육 차로를 전면 통제해 사 킬로미터 코스 걷기 행사를 하고 오 킬로미터 코스 자전거 대행진을 진행합니다.
지난해에는 연북로에서 행사를 열어 차량 통행 지장과 공무원 동원 논란 등이 일었는데 이번에도 차량 통행이 많은 연삼로에서 행사를 진행한 데다 행사일이 제주시 오일장과 겹쳐 교통체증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제주 제이 공항 강행 저지 비상도민회의는 제주도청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제주도가 더불어민주당과의 예산정책협의회에서 제이 공항 건설 사업 추진 지원을 건의한 것과 관련해 오영훈 지사가 도민 앞에 사죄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들은 오영훈 지사가 제이 공항이 국정과제에 포함된 것을 빌미삼아 기정사실화하려 한다며 국토교통부의 뒤에 숨어 부역자가 된다면 도민의 저항과 심판을 면치 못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제주대학교 병원이 상급 종합병원 지정을 올해 하반기 최우선 과제로 추진합니다. 제주대병원은 제주 단일 진료권 분리가 사실상 확정됐고 이재명 정부의 국정운영 계획에도 명시돼 상급 종합병원 지정을 위한 여건이 마련됐다며 준비위원회를 가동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전공의 교육 강화와 의생명연구원 신축, 공공부문 역할 강화 등 칠 대 중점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뉴스투데이 제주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